가서 제자 삼으라. 세상 많은 사람들을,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려가니 가서 제자 삼으라. 나의 길을 가르치라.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.
여러분, 이제는 여러분들의 영적인 수준을 올리시기를 소망합니다. 이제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. 안 된다, 할 수 없다, 피곤하다, 지친다. 여러분, 이런 부정적인 생각에서 다시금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할 수 있다, 하면 된다, 하나님이 도우신다. 절대 여러분 시대적인 조류를 따라가지 마십시오. 옆에 교회가, 옆에 사람이 새벽기도 안 해도 된다, 그런 말 듣지 말고 시대적인 상황입니다. 지금은 엘리 시대입니다. 말씀이 희귀한 시대입니다. 음성이 들리지 않는 시대예요. 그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오늘 사무엘과 같은 믿음의 기도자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부정적인 생각 이런 것을 다 버리고 오늘 아침에도 기도로 승리하고 기도로 돌파하여 우리에게 막혀져 있는 많은 이 여러 가지의 진영들을 부서뜨리고 돌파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